떨리네요. 네, 다시 한번 박수 부탁. 안녕하세요. 저는 상담가 이재윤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음, 저 제가 기획한 모임은 반려동물 이별 치유 모임입니다. 그 이, 이름에서 어떤 모임인지 좀 잘 드러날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모임을 기획하게 된 계기는 저 역시 반려인이기 때문입니다. 네, 저희 집에 같이 살고 있는 강아지 모찌이고요. 그리고 그 옆에 있던, 옆에 있는 사진은 이제 토끼라고 쓰여 있는데요. 저희가 이제, 어, 전원주택으로 이사하면서 야심차게 토끼도 기르고 닭도 기르고 또 강아지도 기르고 여러 가지 했지만, 어, 늘 행복한 일만 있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기치 않은 이별을 맞이하게 됐고 그때마다 저는 죄책감에 시달리고 다시는 우리 집에서 반려동물은 없다, 또 가축도 없다 했지만 예, 다시 또 제가 또 모찌 엄마가 되어 있습니다. 예, 저는 어, 상담가로 일하고 있고요. 개인 상담, 집단 상담, 그리고 어, 스트레스 관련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세부 전공은 어, 위기 상담이에요. 그래서 주, 주, 주 연구 분야가 자살, 자해, 그다음에 애도, 상실 이런 것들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예전에 호, 어, 호스피스 병동에서 어, 음악치료사로 일을 했었는데 그때 돌아가신 분 옆에 있는 가족분들이 얼마나 사별을 통해서 아픔을 겪으신지 겪는지 이게 제가 본 그런 경험이 있어서 이렇게 이별에 대한 생각들을 더 깊게 하게 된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 여러분도 어, 잘 아시다시피 반려동물 천오백만 시대입니다. 음, 인구 세 명 중에 한 명은 반려인이라고 할 수도 있죠. 그리고 그들은 대부분 반려동물을 그저 동물로 여기지 않고 가족으로 여깁니다. 그래서 모두가 보호자가 되어, 보호자가 돼서 자녀처럼 동물을 키우고 있죠. 그러나 동물들은 필연적으로 우리보다 수명이 짧기 때문에 이별의 순간은 늘 다가옵니다. 예, 이런 이별을 어, 맞이하게 됐을 때 대부분의 보호자들이 우울감과 특히 죄책감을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어쩌면 우리가 이별을 맞이했을 때 슬픈 건 당연할 수도 있어요. 예, 당연히 슬프죠. 물건 잃어버리기만 해도 물건도 어, 속상하고 아쉬운데, 그런데 그것이 육 개월 이상 지속된다면 그것은 펫로스 증후군이라고 전문가가 개입해야 될 어, 상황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이별의 아픔은 끝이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네, 기억은 사라지지 않죠. 그리고 이분들의 어, 사분의 일이 전문 심리치료를 꼭 필요로 했다. 이렇게 좀 요구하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예, 저의 그, 어, 이 모임의 차별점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지금 오픈 채팅방에 팬더스 치면 오픈 채팅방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리고 그분들 안에서 어, 서로 얘기를 하면서 많은 심리치료를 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것이 육 개월 이상 지속된다면 그런 예, 사-, 이렇게 가벼운 만남보다는 조금 더 심도 있는 모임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모임이 전문가가 함께하는 애도 작업으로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어, 안전한 환경 속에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그리고 그 표현함으로써 삶의 회복력을 강화하는 집단을 만들어가고 싶습니다. 네, 진행 방식은, 어, 일주일에 한 번 월 사 회로 계획했고요. 매 회기마다 백 분 정도로 소규모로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이 모임의 특징은 제가 강의를 해서 지식을 나눠드리는 모임이 아니에요. 자기가 아픈 이야기를 해서 참여하면서 성장을 이뤄나가는 모임입니다. 네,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반려동물을 서로 소개해 볼 겁니다. 어떻게 만났는지, 또 이별 과정에서 어떤 걸 느꼈는지 이런 것들을 소개하고요. 또 못다한 이야기는 편지를 써볼 겁니다. 그리고 잊고 싶지 않은 기억들, 사진, 기념품 그런 것들을 담아보는 기억 상자를 만들려고 합니다. 이런 활동들에서 모여진 자료들로 짧은 영상을 만들어서 온라인 추모관을, 추모관을 만들어서 같이 애도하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물론, 어, 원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예, 온라인에 게시가 될 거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을 저는 기다립니다. 최근에 반려동물을 떠나보낸 보호자님, 그리고 수시로 죄책감, 우울감, 후회 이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느끼시는 분, 그리고 자기네, 자신의 이야기를 어디다 할 수 없는 분들이 많아요. 그 겨우 뭐 동물 하나 죽은 거 가지고 왜 그래 이런 반응들이 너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의 슬픔을 함께 나누고 싶으신 분, 그리고 이별을 앞두고 계신 보호자분들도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저는, 어, 저는 작은 아이가 십육 개월 때 음, 암을 이제 만나고 수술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들었던 생각이 이 십육 개월짜리를 두고 내가 어떻게 죽지? 예, 제가 더 아쉬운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가 두고두고 이 엄마를 그리워하면서 어, 살아갈 삶이 너무 그 걱정이 되고 슬펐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죽음이라는 키워드 앞에 조금 더 이 이별에 대한 의미를 더 깊게 예, 다가와서 제가 이런 모임을 기획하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슬픔이 슬픔만 있는 것이 아니고 어, 엄마가 너희들을 사랑했다 이런 것을 기억할 수 있는 만큼 그렇게 따뜻한 기억으로 전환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보는 게 가장 음, 좀 좋은 의미가 있다. 그래서 이런 모임을 자꾸 관심 있게 되고 또 좀 공부도 더 하게 되고 기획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런 배경이 저를 이렇게 이끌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따뜻한 기억으로 전환될 수 있는 슬픔을 같이 나누실 분들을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